아, 이 마법방어 투구 껴서 curse 안 걸릴 줄 알았는데 또 걸리네. 오. 오! 안 돼! 아우씨. 와, 이거 너무 치사하네, 이거. Curse 걸렸을 때 치는 게 어딨냐? 어? 나 curse만 안 걸렸으면, 아씨. 아니, curse paralyzing 걸렸을 때 치면 되냐? 어? 나 curse만 안 걸렸어도 진짜, 아, slow에다가 cancellation 걸어버리는 건데, 아. Curse 걸린 걸 다행으로 생각하세요. 아, 진짜. 아, 예, 안타깝습니다. 예. 다음에 curse 안 걸렸을 때, 예, curse 안 걸렸을 때 1대1로 한번 맞짱 뜹시다. 이 curse 안 걸렸으면 내가 팍 slow에다가 darkness에다가 slow 한번 걸고 발 묶고 cancellation 걸어가지고 변신 해제시키고 바로 Ice Meteor 때리는 건데, 아, 안타깝습니다. 예. 상당히 제가 불리한 이게 있었네. 생존의 외침, 생존의 외침 요걸 썼어야 됐네. 아, 진짜 너무 봐줬나? 너무 봐줬어. 예. 한 봐줬어. 예. 이거 또 어디 갔냐 이거. 예, 너무 봐줬습니다 제가. 이렇게 demon에는, 예, 몬스터와 더불어서 막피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조심해서 사냥을 해야 됩니다. 예. 사실, 예, 아, 제가 어느 정도 맞짱 뜰 수 있었는데 curse paralyzing이 걸리는 바람에, 예, 상당히 불리한 처지에서 이렇게 싸우게 되었습니다. 자, 항상, 예, 막피라든지 기습에 대비해서 slow와 darkness, 예, cancellation까지 항상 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옛날에 또 이게 또 전직 또 이렇게 또 PK로 잘 나갔던 또 그런 실력이 있기 때문에 slow, darkness, cancellation 이렇게 한 방 걸고 이걸 PC 리니지에서 이제 PVP 전용 마법인 Ice Spike 팍 이제 때리려고 했는데 이 사냥 중에 이 기습을 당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리스하게 되었습니다. 이 구울하고 싸우다가 curse paralyzing 걸리고 있는데 그렇게 뒤치기를 하면 누가 막냐. 1대1로 좀 이렇게 맞짱 떠야지.
또 쟤를 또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또 그렇게 기회를 놓치지 않고 막피를 한 것 같습니다. 예. 시청자 중에 있긴 하지만 여기 또 아프리카 동시 송출이 되고 있습니다. 예. 아프리카 보시는 분들 중에 또 아마 또 기습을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방송 보시는 분들 언제든지 이렇게 맞짱 제가 환영해 줄 테니까 제발 사냥하고 있을 때는 오지 말라 이겁니다. 예. Curse Paralyzing 걸렸는데 Cure Poison 해주지는 못할 망정 그걸 치면 되겠습니까? 아 진짜 목이 메이네 진짜. 예. Cure Poison 해주고 예? 선착장으로 따라와 하고 이렇게 싸워야지. 오만의 탑에서 사냥하고 있는데 Curse Paralyzing 걸렸는데 이 손발 묶어놓고 그렇게 진짜, 예? 나를 이기고 싶었습니까? 예? 아프리카 시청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예, 잘 보십시오. 당당하게, 예? 긴 말로 선착장으로 따라와 해가지고 이렇게 싸워야지. 그렇게 제 슬로우가 무서웠습니까? 예? 아무튼 예. 그래도 많은 저에 대한 관심인 줄 알고 아무튼 감사하게 받아들이겠습니다. 예. 예.